안녕하세요 여러분. 캐나다에 살고 있는 리즈입니다. 썸네일을 보신 것처럼 펜쇼에 있는 Practical Nursing 2.5년 간호학과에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극적으로 세네카와 York University가 콜라보를 하게 된 BSCN 프로그램, 그래서 4년제 간호학과에 붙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극적인 상황이라서 저도 이걸 어떻게 말씀드릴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조금 정리를 해서 문답 형식으로 만들면 어떨까 해서 지금 다음에 나오는 영상으로 정리를 해서 인터뷰 형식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그래서 다음 영상을 보시면서 이제 제가 어떤 프로그램을 들었는지, 프로그램에서 몇 점을 받았는지, 컷이 몇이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저의 향후 계획 등에 대한 문답이 나와 있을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 만약에 제가 이제 답변 드린 부분이 부족하다 싶으실 때는 하단 링크에 있는 블로그 들어가셔서 댓글을 다셔도 좋고요. 아니면 영상에 궁금하신 내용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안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에 있는 펜쇼 컬리지에서 프리헬스를 2018년 가을 학기로 졸업한 캐나다에 살고 있는 리즈라고 합니다.
어느 학교에 다니셨나요?
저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캐나다 온타리오주에 있는 런던이라는 도시 안에 펜쇼 컬리지를 다녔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떤 과를 다니셨나요?
저는 프리헬스라는 학과를 다녔습니다.
프리헬스는 어떤 학과인가요?
프리헬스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보건 계열을 지원할 수 있게 파운데이션 과정처럼 학과를 이렇게 미리 배우는 약간 pre-med랑 좀 비슷하게 배우는 과정이고요. 배우는 과목은 총 7과목이고 주로 화학, 수학, 생물, 해부학, 그리고 에세이, writing 수업, 그리고 Practical Application이라는 수업으로 총 7가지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리즈님의 학점은 몇 점이셨나요?
저는 4.2점 만점에 4.11점이었고 1학기, 2학기 모두 같은 성적을 받았습니다. 이 기준은 7개의 과목 중에 4개가 A+, 3개가 A를 받았을 때 받는 성적입니다.
리즈님은 어떤 과를 지원하고 싶으셔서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하신 거예요?
저는 간호학과를 제1지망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프리헬스에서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점수를 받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왜 간호학과를 지원하고 싶으셨나요?
우선 현실적인 이유로는 제가 외국인으로서 가장 제일 그래도 좋은 직업인 것도 있었고, 또 하나는 제가 원래 봉사에 관심이 좀 많고 사람을 도우는 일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좀 더 제가 직업으로서 가질 수 있는 것 중에 제가 봉사를 또 할 수 있고, 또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하나의 능력으로 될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하고 싶어서 간호학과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펜쇼 PN 과정은 컷이 몇 점이었나요?
PN 과정은 2.5년제고 간호학과인데요. 이 과정은 이번 2019년을 기준으로 말씀드렸을 때 제가 아는 바로는 4.11이 컷이었습니다.
어느 학교 어느 과에 지원을 하셨나요?
저는 총 3군데에 지원을 했고요. 첫 번째는 펜쇼 칼리지에 있는 PNG5 RPN, 방금 말씀드린 2.5년제 간호학과에 지원을 했고요. 두 번째는 조지안컬리지 안에 있는 Dental Hygiene이라고 하는 치위생과에 지원했고, 세 번째는 토론토에 있는 세네카 컬리지에 있는 세네카랑 요크 University랑 콜라보를 한 4년제 간호학과 과정에 지원했습니다.
어느 학교에 합격을 하셨나요?
저는 총 펜쇼를 제외한 두 학교에 모두 합격을 했고요. 두 번째 말씀드린 조지안 컬리지에 있는 치위생학과, 그리고 세 번째 말씀드린 세네카 컬리지랑 요크 University랑 콜라보를 한 4년제 간호학과에 합격했습니다.
리즈님의 앞으로의 진로 계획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저는 사실 펜쇼를 불합격을 당한 이후에 치위생으로 가려고 생각을 하다가 세네카의 4년제에 붙게 되어서 RN 과정으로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토론토에서 RN 수업을 마칠 계획이고요. 그 이후에는 간호학과를 졸업한 이후에 병원에서 근무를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블로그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사실 이 부분은 제가 많은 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질문을 많이 받았던 질문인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제가 사실 캐나다의 밴쿠버에는 좀 유학한 경험이 좀 있어요. 하지만 온타리오 특히 펜쇼 칼리지나 런던이라는 도시, 그 이후에 베리라는 도시나 이런 생소한 도시들에 대해서는 아무런 정보를 제가 얻을 수가 없더라고요. 네이버에 쳐도 정보가 나오지 않고 유학원 이외에는 제가 찾을 수 있는 정보가 되게 국한되어 있어서 이번 기회에 제가 유학 생활을 하면서 제가 배운 그리고 느낀 현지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이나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유학생들이 처음 와서 부딪힐 수 있는 이제 힘든 거를 조금 피해 가실 수 있게 저만의 이제 제가 느낀 것들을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싶다는 게 가장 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느끼는 건데, 한국에 있는 저를 정말 많이 생각해주는 저의 가족들 그리고 제 친구들이 제 영상을 보면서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바로 옆에 있는 것 같다고 많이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더 같이 공감할 수 있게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에게 하고 싶은 말은?
사실 제가 펜쇼에서부터 이제 영상을 찍게 되면서 부족한 점이 되게 많았어요. 처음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작업을 해보기도 했고, 영상 편집이라는 걸 아예 생소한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편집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미숙하거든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제 봐주시고 그걸 통해서 블로그까지 이제 봐주시고 이런 분들이 많아서 항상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또 직접적으로 제가 펜쇼에서 이제 스타벅스에서 일을 하게 됐을 때 찾아와 주셔서 구독자라고 말씀도 해주시고 제가 라이브러리에서 공부하게 됐을 때 갑자기 오셔서 말도 걸어주시고 그런 분들이 많진 않았지만 그래도 되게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근데 제가 사실 구독자가 되게 많은 편도 아니고 막 엄청 유명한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연예인이 아니잖아요. 그냥 일반인이기 때문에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제대로 반응을 이제 반갑게 인사를 못 해드린 것 같은데 너무너무 정말 감사드리고 또 댓글로 응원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제가 세네카 합격했을 때 축하해주셨던 모든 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블로그나 유튜브를 하는 거를 좋지 않은 시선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부분은 제 정보를 공유하고 그거를 이제 다른 분들이 제가 겪은 거를 보면서 힘든 부분은 좀 피해 가셨으면 좋겠다. 이 부분 좀 큰 편이라서 그렇게 그냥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토론토에서 열심히 간호생활을, 아니 간호학과 생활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런던이 아니라 토론토의 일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에 제가 정보를 자세히 적어놓은 것들이 조금 많은 편이라서 혹시 좀 자세한 내용을 좀 보고 싶으시다 하시면 하단 링크에 있는 블로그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